어떻게 보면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. 클리닉님.
그래? 그냥 뭐 NOIN 스펠링 자체는 괜찮아. 이
밖에 사람 있다, 밖에 사람? 밖에 사람? 저기 나무에? 기절했는데? 한 팀 딱 꼈다. 밖에 한 팀 딱 낀 것 같은데? 여기도 나쁘진 않은데 차를 못 지켜.
저 BRDM 나왔어. 술 일로 와봐. 술 강 나온다.
BRDM 나왔다고? 아, 그러네?
어, 저기 하얀 애가 BR이거든.
잠깐만.
가만히 있을 듯?
써.
어, 뛰는 중.
BRDM 하나야?
어, 아니네. 음, 요 살리러 간다.
저 기절. 딱 깨고 BR 뺏길 듯? 아, 저기.
예.
다 컷, 다 컷. 근데 BR이 뺏기겠는데? 쟤네 풀 파밍인데, 쟤네?
아, 괜찮아. 미련 없어.
모르는 듯? 다른 애랑 싸우는 것 같은데? 야, 여기 이거 팔각정 위에 개꿀이다. 난간 한번 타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. 근데 위에 팔각정이 더 좋은 것 같다? 옮겨야 되나?
선대오고 티어
차는 놔둬?
타?
왼쪽에 차 뭐야? 조심. BR 터졌네. 여기, 얘, 여기, 여기? 여긴가? BR 뒤에. BR 뒤에 보여?
안 보여. PR은 보이는데 각이 안 나와.
우와!
뭐하노?
야, 한 발 맞고 바로 뺐는데.
개자식. 개자식아!
천천히 와도 돼. 푸시할라나? 모르겠다. 어디서 썼냐면 대충 1번 핑점인가?
응.
조금 더 뒤인가?
저기, 나무네, 나무. 저 위에 나무.
어, 맞아. 나무에 썼어.
피 빨고 째던가, 밑에 그걸로.
근데 이 집이 더 좋은 거 같은데?
아, 그래?
밑에가 더 좋을라나? 아, 그러니까 집이 좋은 것보다 여기 집, 니 있는 쪽이 좋아 보여.
어,
그 능선이.
그러네.
왼쪽에는 사람이 없을 것 같고.
거기 근데 다 보여가지고,
음.
내가 여기 있을게.
오케이. 자기장 바뀌면 나도 바로 나가야겠다.
왜? 아, 쟤네 저기 있다. 핑. 저 핑.
이거 한 팀 또 끝났네?
또 있어. 뒤에.
저기, 아, 진짜?
어, 뒤에 또 있어. 쟤네 싸우는 것 같았어. 어, 감자 계속 터지잖아. 차 소리? 아래 능선?
또 날라올 것 같다. 으! 또 죽을 뻔, 씨.
나무 쪽에 있어?
몰라, 하나 기절이야. 차 타고 째려고 하는 거랑.
어.
아이고, 폭 날라왔다. 자기장 40초.
아, 저기 또 있다. 아까 그 나무에 다른 팀 있어. <laughs> 뒤에서 쏜 나무에서.
뒤에서 맞았어. 아, 구상 많이 챙겨놓길 잘했다.
왼쪽 파밍 가능.
개 거덜거덜이네. 왼쪽?
응. 걔네 위치 좋아가지고. 왼쪽 깊숙이 있는데. 근데 얘네 내려와야 되거든? 야, 저기 있다, 저기. 주황ping. 그대로.
와야 되는데 이걸 쏜다고?
잘 쏜다.
응.
빼꼼만 했는데 이걸 귀 사이로 지나가네. 한 칸 더 내려가 보기.
우리 위치 개 좋아.
한 칸 더 내려가 보기. 맞돌이긴 해. 야, 막 죽여버릴라 그러는데 살벌하네.
그니까, 다른 애들인가 보다.
어? 오른쪽. 아, 여기 골.
자리 개 좋다, 우리 일단. 지금까지는.
여기 소음기 소리 애들 닦고 싶은데?
집 같아.
아, 그래?
응.
그러면 위에 째면 되겠다.
근데, 능선이 있어가지고, 각이 안 나와.
이대로 갔겠네. 어, 저기 왼쪽 능선.
아, 이게 1평집 2층에 있다.
음,
팔각정.
여기 연막.
팔각정 2층에 기어다닌다.
쏠 거야?
아니, 그거 안 보여. 기어다녀가지고.
1층에도 하나 있어. 아, 밖에.
응, 봤어.
우리 째는다.
2층 문 사이에.
아, 한 대 받긴 했는데. 다시 위로 올라가야 딩.
여기 견제 중.
오케이.
연막 안에, 아, 오, 호로.
기절이네?
연막 안에, 어. 주핑에 기절.
밑에 아까 걔네 한 팀이랑 저기 연막에 한 팀이네? 오케이? 근데 얘는 어디 갔냐, 차?
여기 등선에 가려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요쯤인 것 같은데? 더 갔을 수도 있고.
오케이.
천천히 하자. 자기장이 좋다.
오각 살짝만 지울게. 오각 살짝 지워야 될 것 같아.
어, 연막을.
거기 있어? 나무에?
여기 나무에 하나.
어디?
핑 나무.
아, 오케이. 저거 너야? 연막?
뭐?
연막 아니지?
아니야. 어, 올라올라고 연막 피우는데?
아, 밑에 있네. 근데 차 안 탔나 보다. 아, 하나 바로 앞에 나무. 이거 주황핑. 나 못 살릴 듯?
야, 꼭 잘 날라온다.
너 위치 좋아? 어, 오른쪽 하나 기절.
1대1대1이네?
어, 1대1. 어, 1대1. 너 위치 좋아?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오른쪽으로 꺾었을 수도 있다? 보여줘, 오빼. 나무에, 나무 몰라. 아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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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어, 조심, 조심. 왼쪽에 있어, 왼쪽에. 천천히. 어, 오른쪽 하나 살아있나 보다. 확킬인가 보다, 저거. 나무에 있을 것 같은데.
나 연막이 없다.
나무에 있다.
아래?
어, 아래 나무. 나무 쪽에 있나 본데?
어라. 아무것도 없다, 이제. 뭐 이렇게 많이 펼치노?
친구 죽은 데서 너 위치가 <laughs> 연막 오른쪽에 있다. 소리 들리지?
아, 나무에 있겠다. 이?
나이스! 아, 잘했다, 오빠야.
나 있다.
잘하네. 어?
아, 이 새끼. 제가, 그러니까,
지가 연막, <laughs> 지가 연막 피고 지가 못 쏘네?
먼저 들킬 줄 알았는데.
맛있다.